주로 쓰이는 곳은 암석 채취 현장. 브레이커라는 이름의 이 장비는 굴삭기에 부착해서 파쇄 기능을 한다. 몸체에 큰 송곳 모양의 쇠붙이가 결합된 형태다. 굴삭기 앞부분에 장착한 브레이커를 돌이나 암반에 직접 대고 두들겨서 부수는 파격형 장비다. 과거 발파 작업으로 진행된 암석 채취 현장에 비해 그 안전도가 훨씬 높아진 것이다. 브레이커의 작동에는 유압의 힘에 또 하나의 힘이 추가된다.
보통 타격력은 이제 피스톤의 상부에서 유압이 공급되면서 그 유압의 힘에 의해서 일 차적으로 타격력이 되고요. 이 차적으로는 이제 피스톤 상부에 어, 가스 챔버가 있어서 챔버 안에 질소가스를 보충하게 됩니다. 보충을 했다가 나중에 피스톤이 상승되면은 어, 압력이 상승이 되게 되죠. 힘이 조합이 돼가지고 타격력을 이제 향상시키는 요건이 되는 것입니다.
유압의 힘에 질소가스 폭발이 더해져 그 연속된 힘으로 암석을 부수는 것이다. 용도에 따라서 세분화되고 계속 개발되고 있는 굴삭기. 이 정도면 대부분의 공사 현장에 만능 해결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중장비의 대표주자 굴삭기. 그만큼 굴삭기는 쓰임도 기능도 다양한데 버켓의 방향에 따라서 구분되기도 한다.
이제 proto shovel이라고 저희들이 이제 이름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그 기존의 백호 굴삭기하고 트럭에 다르게 이거는 이렇게 밀 때에 큰 힘을 발휘하고요. 백호 굴삭기는 당기는 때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특이한 거는 이 장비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이 bottom이 이제 벌어져서 이제 덤프하는 이제 좀 특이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버켓의 바닥이 위로 향한 front shovel형은 차체보다 높은 곳으로 퍼올리기에 좋고 반대 방향인 backhoe보다 힘이 강해 센 힘이 필요한 광산에서 사용되는 초대형 굴삭기에 적용되고 있다. 이렇게 굴삭기는 다양한 쓰임을 자랑하는데 굴삭기의 변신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 유압식 회전 모터는 크롤러 크레인의 그랩뿐 아니라 회전 운동을 하는 모든 중장비의 부착 장비에 적용되고 있어 그 쓰임새가 날로 늘어나고 있다.
굴삭기 부착품 중 철근을 전문으로 절단하는 것을 시어라고 부른다. 단숨에 철근을 끊어내도록 강하고 육중한 칼날이 생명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절단과 파쇄 기능을 함께하는 복합식 크러셔도 있다. 턱 아랫부분은 철근을 자르는 칼날이, 윗부분은 콘크리트를 파쇄하는 톱니로 만들어진 것이다. 지난 오월 한국의 한 기업이 외국인 바이어들을 초대해 우리 중장비 기술의 현주소를 알리는 중장비 쇼를 열었다. 다양한 기능의 중장비들이 함께 추는 군무는 강한 힘과 세밀한 조작 능력을 마음껏 발휘했다. 우리나라는 이미 세계에서 손꼽히는 중장비 제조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나라로 중장비 수출에서도 역량을 발휘하고 있다. 이제 중장비는 건설 현장에서의 역할뿐 아니라 한 나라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리는 산업능력 대표 주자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것이다. 날이 다르게 발전하고 있는 중장비 기술은 새로운 작업 시스템을 낳고 있다. 먼저 운전자 없이도 작업이 가능한 원격 무인 조종 시스템이 개발돼서 시험 단계에 들어갔는데, 무선 조종기를 통해 운전하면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나 위험한 곳에서의 작업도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된다. 장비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진단하는 것은 물론 유압력을 조절해 연료 절감과 천연 연료로 작동하는 친환경 중장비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그리고 장비가 일하고 있는 곳의 위치를 찾는 지피에스 위성 추적 시스템도 개발 중이다. 위성 추적을 통해 먼 곳에서도 현장 주변의 상황을 파악하고 작업 명령을 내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계측에 의해서 그 지역 형상이 입력이 됩니다. 그 데이터 값을 그 입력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지금 장비가 있는 위치 시스템을 지피에스나 아니면 그 보조 활용되는 그 위치 추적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자기가 향해 있는 위치가 지-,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그 설정에서 자기가 위치해 있는 몇 메다 높이에까지 계속 굴삭을 해라는 이런 명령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입력된 데이터 값하고 위치 값하고 그걸 이제 환산을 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수행을 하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한성 등에도 급파돼 정밀 조사와 함께 복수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중국의 쓰촨성 지진 피해 현장.
충칭시 시내에 있는 두 지역의 댐이 붕괴 위기에 놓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이번 지진의 최대 피해지 중 한 곳인 주장현 북부 찌우핑푸 댐의 심각한 붕괴.
쓰러진 건물의 잔해를 치우는 작업은 사람의 힘만으론 불가능했다.
콘크리트 더미 속에 파묻힌 사람을 구조대가 끌어내고 있습니다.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모습.
현장에 긴급 투입된 중장비들이 사람의 힘을 대신해 귀중한 생명을 구하는 역할을 했다.
무사하다는 구조대원의 신호가 나오자 가슴 졸이며 지켜보던 사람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올립니다.
각종 재해 현장에 출동해 사람을 구하고 삶의 터전을 복구하는 중장비의 모습은 이제 낯선 것이 아니다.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는 강력한 힘을 향한 인간의 열망으로 탄생한 중장비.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그 힘이 이제 인간을 위해 최대로 발휘되고 있다. 그리고 이 중장비의 힘은 인류의 과학기술 발전과 함께 끊임없이 진화할 것이다.